안녕하십니까. 광주시장 강기정입니다. 예술 가곡집 아름다운 오월의 노래 출간 기념음악회를 축하드립니다. 작곡하신 곡을 가곡집으로 출간해 주시고 음악회도 열어주신 김소정 작곡가께 감사드립니다. 누군가에게는 오월은 낭만이었지만 누군가에게는 아물지 않는 고통이고 슬픔입니다. 팔십 년 오월 광주가 그러했고 군부에 저항했던 광주 시민들이 그러했습니다. 한강 작가는 소년이 온다를 통해, 김소정 작곡가님은 음악을 통해 광주에 큰 위로가 되어주셨고 세계 속의 광주를 알려주셨습니다. 오월의 낭만과 광주의 아픔, 통일 염원을 가곡에 담아낸 오늘 음악회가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름다운 오월의 노래 파이팅입니다. 파이팅!